자, 아샤와 알로직의 두 번째 합방. 자, 3대3 팀매치 두 번째 경기. 맵은 어스름탑에서 로직클랜의 유자 스무디와 그다음에 이 바코드 아이디 제재님,
그렇죠. 제제신님, 저희 시청자
네, 제재신님. 자, 그렇죠. 아샤 팀이죠. 이렇게 해서 자, 다이아 대 다이아 테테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션인데 역시 알로직님이랑 저랑 둘 다 테란이다 보니까 테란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보시기도 하고
네, 굉장히 많아요. 네. 이제 클랜을 모집하잖아요, 제가. 이제 대부분 오시는 분들이 다 테란이야. <laughs> 다 거의 다 한 80%, 90%?
테란 클랜이네요. 테란 클랜.
네, 지구인 클랜이죠.
거의 진짜 이건 지구연합이네요. 유일이.
<laughs> 이제 소수의 저그나 프로토스 분들이 이제 아, 테란 좀 그만 받으라고 라고 이제 많이 하시죠. 자, 이번엔 제가 몇 번인가요? 말씀해주세요.
관전하시는 분들이 알려주실 것 같아요.
또 3번이네요. 네.
마찬가지로 3번.
네, 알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고요. 6시 반 쪽. 자, 아샤님 팀이니까 소개해주시죠.
자, 6시 반에 있는 바코드 제제신님이에요.
제재신님.
아까 시청자 참여해서 제 저그를 잡았던 분이거든요. 제 저그 90%를 잡으셨던 분이라 아닌가?
오.
테란 80%, 아, 테란 80%를 잡았다. 이분이 테란 80%를, 제 테란 80%를 전진 사신으로 잡았어요.
<laughs> 세상에.
아니, 80% 시키고 14병영 정도의 전진 사신을 쓰셨습니다.
네, 자, 지금 보시는 12시 반 쪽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은 로지클랜의 유자 스무디.
살짝 스크롤 조금 내려가 있거든요. 다시 올려주셔야 돼요. 끝까지.
이게 그 관전자로 보면 그렇더라고요.
네.
저는 지금 이미 다 올라와 있는데, 네.
아, 그래요?
그 3번을 한번 다시 눌러보실래요?
아, 됐습니다. 다시 해결이 됐네요.
네. 자, 그러면서 파란 색깔. 이거 건설 뭐 터졌죠?
터졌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는 아직은 크게 게임의 이제 승패를 좌우할 정도는 아니고 기분이 좀 나쁠 수는 있습니다. 아, 이거
기분이 굉장히 나쁘죠. 네.
가스러시를 했네요.
이거는 언젠가 뭐 다시 터뜨리겠죠? 회수를 하기 위해서.
네, 터뜨리겠죠.
네. 지금 투가스가 올라가 있는 상태. 파란 색깔 테란.
지금 로직 스무디님은 현재 사신 더블을 선택을 했고요.
그렇죠.
그 와중에 파란 색깔 테란은 군수공장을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약간 좀 111?
그리고 빌드가 갈렸어요.
네.
서로 빌드가 달라요. 이번에는 테크와 멀티 위주의 플레이를 서로 이제 다르게 하게 됐는데,
지금 가스러시를 했다고 쳐도 지금 유저 스무디 선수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피해가 아니죠.
네,
어차피 두 번째 가스는 인구수 22대 올라가는 게 정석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어차피 지금 멀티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테크가 중요한 게 아니라서 괜찮은 상황이고,
그렇죠. 지금 사신으로 확인을 했나요? 확인을 했죠? 군수공장까지 다 봤습니다.
사신으로
오! 아!
잡혀버렸어요.
아깝네요. 두 번째 사신 달려갑니다, 그래도.
그러니까 군수공항까지 봤기 때문에 그래도 테크는 지금 다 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테테전에서 근데 사신을 두 개까지 뽑는 건 약간 좀 군수공장을 늦추는 그런 판단이라서 약간 좀 아쉽네요, 이건 판단은.
근데 이게 두 번째 가스를 언제 짓냐에 따라서 군수공장 타이밍을 똑같이 만들 수도 있긴 있어요.
그렇죠. 아, 지금 파란 색깔 테란 선수는 바이킹을 만들었는데, 네, 말씀해주세요.
근데 어스름탑이 맵이 앞마당이 아닌 뒷마당을 먹기 때문에 그 탱크로 견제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렇죠.
그런 점을 감안해 본다면 충분히 러시 오는 타이밍에는 똑같이 탱크 유지하면서 버틸 수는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서 파란 색깔 제재 선수 지금 해병을 진출을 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병 탱크 바이킹으로 조이기를 할 때, 이거는 마치 어제 알로직님이 메밀랑 바다에서 보여줬던
이거는 <laughs> 제 빌드인데요, 이거는?
그 빌드를 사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리 봐도 제 빌드인데, 이거는? SC, 아, 지금 건설 로봇도 3개까지 뽑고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빌드 최적화가 완전 똑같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 빌드인 것 같고요. 자, 처음에 바이킹 뽑는 것까지 똑같네요. 네.
하지만 탱크가 나왔기 때문에 탱크 이거 본진 수비하려고 올라가면 안 되거든요. 지금 상대방은 정면을 치고 있어요.
아, 지금 내놔야 되는데, 그렇죠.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이거 바이킹 나올 때 바이킹 잡아내면서 SCV 나와서 바이킹 수비하면 되는데 그 정도 센스를 바라는 건 좀 무리겠죠? 바이킹 나오자마자 SCV 나와 있어야 됐거든요.
아, 바이킹 선타? 먼저 맞았어요.
바이킹 나오는 타이밍에.
아, 터지나요? 터지나?
이거 그냥 한번 써본 게 실수예요.
오! 이건 실수입니다. 막타 한번 날리고 왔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스캔을 뿌려서 봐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서플 2개 이상 이득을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서플 2개가 지금 본 이득의 전부이고,
그렇죠. 아, 해방선 타이밍이 약간 좀 늦어요. 이게 바이킹이 나오고 바로 해방선을 찍어줬어야 되는데, 지금 해방선을 조금 이따가 찍었기 때문에 해방선 타이밍 굉장히 느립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바이킹이 공중장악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command가 하나라서 스캔 싸움도 당연히 유자 스무디님이 유리할 수밖에 없고,
그렇죠. 아, 제가 쓰는 빌드를 제가 보자니 <laughs> 많이 아쉽네요. 네.
항상 주력으로 쓰는 빌드다 보니까 완벽도에서
그렇죠.
최적화를 잘 알고 있는 모습이고,
자, 뒷마당을 상대적으로 빨리 돌렸던 유자 스무디 선수가 이렇게 되면 굉장히 유리해지죠.
일꾼이 6기 가량 앞서고 있고, 사실 테테전에서는 앞마당을 빨리 가져간다는 의미가 더더욱 큰 게 다른 종족전보다 최적화에서 타이밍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이 병영을 먼저 늘린 쪽에서 워낙에 주도권을 가져가기가 좋기 때문에
그렇죠. 네, 자, 그러면서 스캔까지 뿌려주면서 상대방이 무슨 체제를 가고 있는지 확인을 해주고 있고요.
끝까지 뿌리면서 상대방 이건 아마 triple 멀티 command구나 알 거예요.
그렇죠.
앞마당 멀티라고 생각 안 할 겁니다. 트리플이라는 걸 알 것 같고,
자, 그러면서 빠른 속도로 인프라를 늘려나가고 있는 유저 스무디 선수.
그럼 유자 스무디님이 확실히 조금 더 자원적으로 그리고 해방선을 통한 견제를 하면서 이득을 보고 있지만
근데 약간 좀 많이 아쉬운 거는 터렛의 투자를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이게 좀 많이 아쉽네요. 차라리 터렛을 지금 짓지 말고 어차피 지금 날비를 한번 막았으니까 상대방의 뭐 밴시라든지 드랍이 올 가능성 거의 적으니까 차라리 트리플을 가져가는 것으로 선택을 했으면 훨씬 낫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
좀 많이, 네, 제 생각에도 터렛을 이렇게 지었다면은 command를 가져갈 거면 대놓고 가져가는 게 좋아 보여요. 대놓고 앞마당에 대놓고 가져가는 게 좋아 보이고,
그렇죠. 지금 근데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왜 건설 로봇이 여기 다 나와있죠?
어디에 나와있죠 지금? 여기 해방선
아, 해방선 한번 들어왔군요. 아.
견제 때문에 SCV 빼준 모습이었죠.
자,
바이킹 나와서 이제 해방선은 뭐 수비가 될 예정이고,
그렇죠. 이 해방선 그냥 빼면 되죠? 욕심 안 부리고. 아, 근데 이걸 건설 로봇 이렇게 빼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이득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서 한 번 더 스캔.
지금 유자 스무디님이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뽕짝이라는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 타이밍까지 멀티를 가져가지 않는다는 건, 자,
자, 유저 스무디 선수가 굉장히 잘하는 것 중 하나가 드랍입니다. 네, 드랍으로 상대방의 혼을 쏙 빼놓는 그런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저도 유저 스무디랑 0게임을 할 때는 항상 이 드랍 때문에 빡칩니다.
멀티태스킹. 그치? 네.
네. 가끔씩은 0게임을 하기가 싫어요.
지금 현재 플레이를 좀 보자면 아까랑 입장이 정반대로 바뀌었어요.
그렇죠.
이번에는 유자 스무디님이 공격을 하고 우리 제제신님이 그 수비를 하면서 수비를 성공해내면은 triple command가 있기 때문에 또 다시 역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방어는 할 것 같습니다. 바이킹, 바이킹이? 근데, 오, 오!
바이킹이 여기 터렛이 두 개예요. 여긴 지옥이야.
네, 스캔 날려주는 판단 굉장히 좋죠. 자, 그러면서
아, 터렛 위치 너무 좋아요. 이거는 터렛 위치가
뒷마당 쪽
얼마나 이거 피해주기 어렵거든요. 일꾼 점사해야 돼요. 아, 죄송해요. 일꾼 점사하고 있어요.
일꾼 점사. 자, 그러면서 많이 잡혀요.
일꾼 점사하고 있고,
많이 잡혀요. 이거 공격하면 안 되죠. 그냥 쭉 뺐어야 되죠. 빼나요?
터렛,
아, 파괴.
하지만 이러면은 다시 한번 제재신님에게도 기회가 또 왔습니다.
그렇죠. 한 방을 막았기 때문에.
인구수가 많이 부족하긴 한데
그렇죠. 뭘 이렇게 많이 뽑았길래 110이나 되는 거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인구수 차이가 좀 많이 벌어졌네요. 일꾼 차이가 우선 16기 차이.
자, 게다가 업그레이드도 유자스미드 선수가 공격력 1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 2업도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공격력 2업까지 할 수 있는 자원까지도 지금 돌아갑니다. 공 2업이.
하지만 제재 선수는 공업이 이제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트리플을, 그렇죠.
그만큼 불리했다.
하지만 지금 트리플을 안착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 아우, 자, 그러면서요?
트리플,
봤어요?
이거 터렛에 의료선 터지면서 이거 아직 기회 있다고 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제재신 선수가 한 번만 더 깔끔하게 상대방의 견제나 혹은 러쉬를 막아낸다면은 한 번 더 기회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방금 스캔을 뿌려주면서 상대방이 아직 트리플을 가지 않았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제 생각엔 지금 기계차를 남김없이 다 뿌려줘야 되는데
자, 드랍 가요.
그 스캔에 많은 투자.
드랍 갑니다.
아, 이거는 진짜 복불복이거든요. 이거는 대박이 이걸로 게임이 끝날 수도 있고 이게 어이없게 막혀버린다면 게임이 다시 뒤집힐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인구수 따라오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그냥 이 한 방에 모든 걸 걸겠다라는 생각인데, 터렛 배치가 워낙 좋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뚫어낼지가 굉장히 큰.
그렇죠. 터렛도 아까 보니까 바이킹도 있고 그리고 공격하기에는 좀 무리적인 병력이었지만 수비하기에는 충분히 제재신님도
근데 파란색, 근데 지금 제재신 선수가 근데 인프라가 굉장히 좋지 않게 배치가 돼 있습니다.
이거
이거 자신의 병력이 못 들어와요.
병력 배치가 너무 안 좋아서 이거 생산 기지 때문에 스스로가 좀 더 말려버린 모습이고 이거
그렇죠. 탱크 배치,
좁은 데에서 막을 수밖에 없는데 탱크 다 맞아요. 좁은 데서.
다 터졌습니다. 이거는 자신이 인프라를 잘못 늘렸기 때문에 배치가 굉장히 좋지 않게 해놨기 때문에 오히려 좋지 않았던 모습이었고요.
그렇죠. 정말 미로처럼 지어 놓으셨습니다.
자,
미로처럼 지은 것 때문에
탱크까지 부셔졌어요.
이걸 탱크가 선딜이 좀 있어가지고 내려버리면은 피해를 가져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GG 나오면서 두 번째 경기는 로직캐스트님, 알로직님 팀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거는 막기 힘들죠. GG 나왔습니다. 1승을 가져갔습니다. 네.